제가 가면서 와이프 폰은 아깝걸레 한 달 기본 요금하고 사용료 내는 것이 아깝걸레 사용 중지를 시키고 제 폰만 갖고 갔다 좀 된통 혼나봤어요. <laughs> 갔더니 와이프도 나름대로 인터넷도 조금 검색하고 싶고 또 그 다음에 이제 사진도 찍고 싶은데 저는 한 달 요금 내는 거 돈 삼만 원 내는 것도 또 아깝걸레 그냥 그렇게 해서 갔어요.
할 게 있는데. 그렇죠. 네.
그래서 봤더니 와이파이 지역에 가면은 그것도 되거든요.
네.
그런데 그것까지는 생각을 않고 그냥 딱 중지시키고 갔습니다.
아유.
<laughs> 그래서 제 것만 끼워 갖고 갔더니 제 거에는 통화가 안 되는 거예요.
네.
오십 일 동안 제 전화번호도 와이프한테 알려준 적도 없어서 두어 번 서로 헤어졌었는데 그때 연락 방법이 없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가면은 여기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를 확실히 알아서 그 번호를 에, 상대한테 꼭 줘야 됩니다.
상대한테 주라.
그래서 요 뒤에 보면은 그 쓰리심 아,
사모님한테 주는 걸로. 네. 오케이.
전화번호가 Your 쓰리심 넘버라고 해서 위쪽에 나와 있습니다. 예, 예. 보이죠? 공칠사 팔이사 사팔오칠삼이던가요?
오케이.
요게 그쪽 전화번호입니다.
네.
요건 그냥 단지 심 넘버일 뿐이고 위에 것이 이제 전화번호가 되겠습니다.
네.
요걸로 전화하면 전화가 연결이 되거든요. 현지에서는요.
네.
그리고 집에서도 전화를 하고 싶다면 국제전화를 해서 이걸로 연결하는데 사실 이걸로 한다면 국제전화하면 비용이 많이 들죠. 그러니까 결국 보이스톡 아주 좋습니다.
보이스톡. 네. 그게 최고입니다. <laughs> 보이스톡.
예, 그러면은 한번 들어가서 저 같은 경우 유럽 통합이라는 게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여기에 나와 있네요. 지금은 이제 삼만 팔천육백 원으로 더 싸졌네요.
네.
쓰리심 모바일 해서 십이 기가를 주고 통화 삼백 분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만 삼천팔백 원이 삼만 팔천육백 원으로 전 사만 구천 원 주고 갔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것이 쭉 될 수가 있어요. 그래 이제 그건 뭐 데이터는 자기가 알아서 선택하는 건데 가급적이면 데이터량이 많은 것을 선택해야 되겠죠. 그래서 뭐 요거 구입하는 건 그대로 선택해서 음, 왜 안 먹는 거야? 들어가기 싫다네요, 형.
네.
어, 에이, 바보 같다. 아이고, 잔망치네. <laughs> 자, 요거에서 이제 뭐 요것은 구매하기 해서 사면은 되는데 밑에 보면은 상품 안내가 쭉 나와 있습니다.
하시죠. 뭐.
그것은 한번 자세히 읽어보세요. 읽어보시고 보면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용하고 뭐 어떻게 한다는 것이 나와 있고, 유럽 통합이라는 게 이용 가능 국가가 열 개 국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먼저 번에 갔던 나라는 여기에 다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놈을 사서 직접 했고요. 이용 안내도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뭐 쭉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해서 구입하는 절차를 취해서 구입하면은 되겠습니다. 특별히 그렇게 하고 나면 여기서는 뭐 다른 사항은 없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아, 유심칩을 사는 문제.